내가 어릴 때 DJ 할 때는 최고의 가게가 제주도 그랜드 호텔이었어요. DJ라면 그게 로망이었어. 그 가게 한번 들어가고 싶은 게, 일하고 싶은 게 로망이었어. 근데 기회가 왔지, 이 형님 때문에. 제주도 그랜드 와. 예! 두 번 하고. 근데 거기서 더 웃긴 거 얘기해줄까요? 거기 가서 이제 설이 있어. 제주도를 갔어. 우리 그때 페이 완불 몇 개월치 받았죠, 마이킹?
3개월.
3개월 마이킹을 받았어. 3개월 마이킹을 받았는데, 일주일 만에, 아, 나는 그 이제 쟁쟁한 DJ들 선배들하고 막 이래고 친해지고 싶어갖고, 그 대기실에 카드를 치더라고. 이런 말 해도 되나? 카드 이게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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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카 막, 했어, 형님.
훌라. 포카는 안 했, 했 나는 없었어.
내가 포카를 할 줄 모르는데 카드를 칠 줄 몰라. 내가 노름을 할 줄 모르는데.
저기들하고 애들하고 했고, 난 안 했다고.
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키포인트가 뭐냐면, 그 선배들하고 친해지려고, 나는 그거에 처음 갔으니까 친해지려고, 3개월 페이를 받았잖아, 마이킹을. 그러고 갔는데 일주일 만에 3개월 페이를 몽땅 뺏겼어. 어? 노름해갖고 올인 났어. 3개월 동안 담배값도 없이 살았어. 어? 아이고, 어디 보조도 아니고, 진짜. <laughs> 예? 그러고 더 웃긴 게 있어. 거기서 이제 그게 끝이 아니라, 그때 내가 몇 타임이었죠?
너 두 타임인가 세 타임밖에 안 돼.
두 타임인가 세 타임인데, DJ가 많았어. 두 타임인가 세 타임인데, 형님들 노름할 때, 카드 막 치면, 아니,
형님들이 야, 너 행동 왜 자꾸 우리까지 싸자고 나까지 싸자고.
아니, 아니, 형님.
우리는 안 했다고. 네가 저게 좋아해서 네가 한 거지. 아, 이거는 우리 영곤이 말은 무조건 믿지 마십시오.
아니.
이거는 아닙니다. 자기가 좋아서 한 거지 절대 아닙니다. 그거는.
그게 아니고요. 예? 그게 아니고, 여기서 정확한 게 뭐냐 그러면, 난 돈 다 잃었잖아. 어? 어? 3개월 마이킹을 올인 났어. 올인 났는데, 그 이제 형들이 또 이게 노름을 한다고, 이게 대기실에서 한다고, 이 형님은 아니고 다른 형님이 있어. 다른 형님 타임인데, 노름해야 된다고, 난 돈까지 다 뺏겼는데, 자기 타임을 내보고 또 올라가래. 돈 잃어가 억울해 죽겠는데 또 타임 올라갔어. 어? 그러면 난 용돈이라도 생길 줄 알았거든. 아, 보고서 아니야? 용돈이라도 줄 줄 알았거든. 나는 다 뺏겼잖아. 그러니까 용돈이라도 줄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주더라. 깽비, 노름판에 깽비도 없어.